이 시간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십니다. 마태복음 12장 14절로 21절, 마태복음 12장 14절로 21절, 신약 19페이지입니다. 마태복음 12장 14절로 21절, 신약 19페이지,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꼬 의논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사람이 많이 쫓는지라. 예수께서 저희 병을 다 고치시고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계하셨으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말씀하신 바 보라 나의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나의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성령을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그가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를 때까지 하니 또한 이방들이 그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네, 12장 1절부터는 그 안식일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12장 1절부터는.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안식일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밀 이삭을 훑어먹은 것들을 그 일로 인해서 예수님께 따져 묻지만 예수님은 그들에 대해서 그 사실 가지고 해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의 본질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에 다윗과 그 일행이 사울에 쫓기면서 굶주릴 때 제사장들만 먹을 수 있는 진설병을 먹었지만 그것들을 사람들이 문제 삼지 않은 이유는 배고파 죽을 지경에 있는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안식일의 형식, 그러니까 규정을 지키는 것보다 중요해서 그런 것이고, 또 안식일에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일을 하는 것을 안식일의 규정을 범하지 않았다고 그 시대에 했던 것은 안식일 규정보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더 중요했기 때문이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얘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안식일의 본질은 아무것도 안 하는 날이 아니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사람을 살리는 날이라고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당신이 쉬시기 위해서, 하루 잡아서 쉬시기 위해서 제정해 놓은 것이 아니고 오히려 안식일을 제정해서 강제로 쉬게 하지 않으면 쉴 수 없는 많은 사람들, 그 사람들은 힘이 없고 돈이 없어서 누군가의 쉼을 위해서 일을 해야 하는 사람들인데 바로 그 사람들을 쉬게 하려고 강제 규정을 만들어 놓은 것이라는 거죠. 또한 안식일은 사람을 살리려고 제정한 날이기 때문에 그 본질을 위해서는 유대인의 사람을 살리려는 그 일을 위해서는 유대인들이 정한 안식일의 상징과 형식, 그러니까 안식일의 규정을 뛰어넘을 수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일부러 손마른 자를 안식일에 고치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그런 예수님의 행동에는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너희가 안식일을 지키는 그 외형적인 절차나 형식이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어쩔 수 없이 안식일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의 꼬투리를 잡아서 오히려 사람들을 괴롭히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 이렇게 들리게 하십니다. 그리고 너희들은, 바리새인 너희들은 스스로를 위로한다. 뭐라고 위로하냐? 나는 안식일도 안 지키는 저 사람들과는 다르다. 최소한 저 사람들보단 내가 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스스로 위로한다는 거죠. 그 마음이, 그런 그 바리새인들의 마음이 안식일의 본질, 사람을 살려야 한다는 안식일의 본질과는 상관없고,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도 상관없는 그런 생각이라고 예수님께서 공격하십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는 이런 안식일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과 사역에 대해서 더 이상 논쟁으로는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자 바리새인들은 급기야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를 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그들의 행동은 그들이 목숨까지 바쳐가면서 지키고자 했던 믿음과 율법, 그들이 생각하는 믿음과 율법의 의미, 그들에게 믿음과 율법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런 이면을, 속내를 낱낱이 까발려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살펴보면 바리새인들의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이런 음모들은 율법을 맡은 이들이 율법에서 규정하는 것들을 정면으로 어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시대 말씀을 맡았던 많은 사람들이 정말로 신지단주듯이 모시듯이 했던 십계명에서는 분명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살인하지 말라고 하는데 그 말씀을 어기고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자체가 그들의 말과 행동이 입만 열면 율법을 얘기하고 하나님을 얘기했던 그들의 말과 행동이 얼마나 모순된 것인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율법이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을 위해 주어졌는데 그 율법을 지킨다는 미명하에서 하나님의 말씀도 버리고 사람도 죽이겠다는 그들의 생각은 앞뒤가 맞지 않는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과 3장에 보면 잘 아시는 일곱 교회가 나오는데 주님께서 그 교회들에 대해서 칭찬도 하시고 책망도 하십니다. 그 중에 가장 많은 칭찬을 받은 교회가 첫 번째 나오는 2장의 요한계시록 2장의 첫 번째 나오는 에베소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단과 비진리로부터 지키기 위해서 애썼다고, 특히 니골라당과 거짓 선지자들을 미워하고 용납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칭찬을 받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3절, 2장 2절 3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아멘. 이렇게 칭찬을 받은 에베소 교회에도 아쉬운 것이 있었습니다. 4절 5절 요한계시록 2장 4절 5절 읽어드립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면 내가 네게 임하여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에베소 교회가 안타까운 것이 처음 사랑을 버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처음 사랑은 누구를 향한 사랑일까요? 하나님을 향한 열심과 하나님을 향한 사랑일까요? 제가 보기엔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6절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고 나오는데요. 니골라당은 자료를 살펴보면 성경에서 설명은 없어요. 살펴보면 돈을 위해서 복음을 왜곡한 자들이라는 얘기가 나오고요. 또 이원론적 사상, 무슨 말이냐면 영혼은 선하고 육체는 악하다, 이런 식의 이원론적 사상들을 가지고 이 사람들은 영혼이 구원받았기 때문에 육체는 아무렇게 내주어도, 육체는 쾌락에 내주어도 상관없다고 가르치는 사람들이었다고 합니다. 그런 니골라당의 가르침에 뒤로 가면 계시록 2장 15절인가 보면 그 니골라당의 가르침에 버가모 교회는 넘어갔지만 에베소 교회는 그들의 가르침을, 니골라당의 가르침을 미워했다고 하는데요. 그게 원문을 찾아보면 그게 그 말이 현재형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니골라당을 미워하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기 위해 애썼던 그 열심이 과거에 그런 것이 아니라 그 현재도 열심을 가지고 복음의 순수함을 지키기 위해 애쓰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얘기입니다. 에베소 교회가.
그렇다면 에베소 교회가 버린 거는 처음 사랑은 하나님을 향한 것은 아니겠죠. 하나님을 향한 처음 사랑과 열정은 지금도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럼 누구를 향한 처음 사랑일까? 어제 말고 지난 주일에 목사님께서 소개해 주신 책이 있었는데 그게 시리즈로 3권이에요. 찾아보니까. 그래서 그 3권을 한국에 주문해 가서 받아가지고 앉은 자리에서 다 읽어봤는데 거기에 보면 초대교회 성도들의 예배와 삶과 선교에 대해 나옵니다. 예배에 관한 첫 번째 책을 읽어보면 그 책의 주인공이 푸블리우스라는 사람인데 그가 처음 예배에 초청받아서 참석했을 때 그 많은 감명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정말로 왜냐하면 그 사람은 전혀 모르는 외지인이고 낯선 사람이지만 예배에 참석했을 때 진심으로 환대받고 대접받는 그런 대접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배에 함께 참석한 사람들이 서로의 신분을 가리지 않고 성경의 표현대로 종이나 자유자나 한 형제 자매로 서로 섬기고 사랑하는 모습이 굉장히 큰 충격이었다고 책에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장면은 단지 로마에 있는 교회들에 대해서 그 책에 나오는 그 현장은 로마 교회였거든요. 로마에 있는 교회였는데 조그만 교회였는데 그런 로마에 있는 교회만 그런 것이 아니고 처음 복음을 중심으로 모인 모든 교회들이 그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는 사람들에서 환대하고 환영하고 또 대접하고 그런 모습들을 보였고 종이나 자유자나 차별 없이 그렇게 복음으로 대해줬다는 거죠. 그런데 거짓 복음들과 거짓 가르침들이 교회에 들어오고 교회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자 교회는 좀 바뀝니다. 사람을 경계하기 시작해요. 처음에는 그것이 복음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 그랬지만 나중에는 뭐냐면 우리 처음에 그 신천지가 뉴욕에 한참 들어온다고 소문이 안 좋고 흉흉할 때 우리 그랬었잖아요. 새신자가 등록을 하면 한번 의심을 해보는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한 번씩 의심해보고 검증해보고 그런 과정들을 거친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그 에베소 교회도 그렇게 사람들이 들어오면 의심해보고 검증해보고 또 조금 이상한 말을 하고 있으면 그 사람들에도 굉장히 자세하게 조사해보고 멀리할 사람 쫓아낼 사람 쫓아내고 이러면서 복음의 순수성을 이단 사상으로 지키면서 지켰지만, 근데 더 이상은 교회가 사랑의 공동체가 아니에요. 항상 의심을 해야 되고 뭔가 누군가에 대해서 조사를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이 사랑의 공동체가 아니고 뭐 CIA 같은, 뭐 한국의 뭐 옛날에 안기부 같은 그런 곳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처음 사랑을 버렸다고, 너희들이 복음을 순수성을 지키는 건 좋지만 그것을 위해서 정말 중요한 것들은 버렸다고 에베소 교회를 책망하셨던 것입니다. 제가 사랑의 교실 친구들에게 성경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한번 쭉 훑은 적이 있는데요. 1년 넘게. 그 친구들에게 처음 시작할 그 설교 시작할 때 물어봐요. 성경에 두 문장으로 된 것이 뭐냐 하면 친구들이 크게 대답해요. Love your God, love your neighbor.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얘기하고, 그러면 성경을 한 단어로 줄이면 뭐냐 그러면 러브 대답을 해요. 사랑이라고 대답을 해요. 마찬가지로 뭐냐면 에베소 교회는 하나님 말씀 진리는 지켰는데 정작 그 진리가 요구하는 본질 한 단어인 사랑이 없는 차가운 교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을 죽이기로 모의하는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의 신앙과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그 믿음과 율법이 가리키고 있는 한 단어인 하나님의 사랑, 그런 것들은 잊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사람을 죽이려는, 예수님을 죽이려는 모의를 혼자 한두 명이 한 것이 아니고 함께 했다는 사실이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한둘이 그랬으면 혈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화가 나서 그랬다고 볼 수 있지만 여럿이 함께 모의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에 집중했던 바리새인 집단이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의 본질에는 관심이 별로 없었다는 거죠. 오직 율법의 형식, 율법의 규정에만 관심이 있던 사람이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어떤 지식이 신념이 되고 또 신념이 확신이 되고 그것이 율법이 돼서 규정이 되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저와 같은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 그리고 계명을 지키고 가르치는 사람들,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들, 하나님의 백성들은 정말 말씀을 받을 때 말씀에 담긴 본질이 뭔지, 본뜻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지키고 있는 신앙의 어떤 전통과 신앙의 습관들이 그냥 하고 있는 것들이 정말 말씀에 근거한 것인지 아니면 숨겨진 나의 욕심 때문인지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죽이려고 모의하는 바리새인들의 의도와 상관없이 당신을 따르는 많은 병자들을 고치시면서 사역을 이어가십니다. 그렇게 많은 사역을 하시면서도 16절에서는 당신을 나타내지 말라고 경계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17절부터 21절은 이사야서 42장 1절에서 4절을 그대로 인용하시면서 이사야의 모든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당신을 나타내지 말라고 경계하셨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7절로 21절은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택한 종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마음에 기뻐하는 자고 더불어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셔서 공의와 정의를 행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다투지도 않고 말하지 않고 은밀하게 사역하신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길에서 그의 음성을 들을 수 없었다고 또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보면 왜 그러면 경계하고 전하지 못하게 했느냐? 굳이 많은 사람들이 경계하고 있어요. 어떤 예수님과 다른 집단들을 경계하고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고 있는데 굳이 거기 가서 그런 사람들 앞에 가서 예수님에 대해서 크게 소리 높여 전할 필요가 없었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지 않아도 전하면서 예수님을 전하면서 갈등을 겪지 않아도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역들을 통해서 그 사역을 보기만 해도 살리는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사야가 예언한 17절에서 21절에 그 여호와의 종에 대한 예언은 예수님의 통해서 온전히 성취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말이 아니라 마침내, 그래서 마침내 이방인들, 우리도 그 시대에 보면 이방인이었잖아요. 우리 같은 이방인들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오게 될 것이라는 예언이 오늘 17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말이 아니라 사역으로 예수님 당신 자체로 당신이 전해지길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을 나타내지 말라고 경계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하루도 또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하면서 내가 가진 믿음과 믿음의 행위들이 또 믿음의 습관들이 사랑이라는 본질을 해치고 있지 않은지, 믿음의 습관과 행위들을 하기 위해서 누군가를 힘들게 하는 건 아닌지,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본질, 사랑을, 본질인 그 사랑을 우리가 배우는 그 말씀과 말씀의 본질인 사랑을 우리가 오늘 또 삶으로 나타냄으로써 굳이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그런 복음의 전달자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시간 주님 앞에 나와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정말 우리의 삶이 그냥 종교적 행동과 그 습관이 아니라 그 안에 들어있는 본질인 사랑을 잊지 않게 하시고 그 사랑이 말이 아닌 우리의 삶으로 나타냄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님에 다가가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건강하지 못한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치료하여 주시옵고 정말로 이곳에 차고 넘치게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일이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